신라 4대 탈해 이사금 7년 동 10월에 백제왕 척지하여 77 해년 겨울동 열십 달을 탈해 이사금 7년 겨울 10월에 서기 63년. 겨울은 음력으로 10월, 11월, 12월을 가리킵니다. 일백백 건널제 임금왕 넓힐척 땅지. 백제 임금이 영토를 넓혀 지낭자곡성하고 이럴지 여자낭 아들자 골곡 재성 낭자곡성까지 이르러 견사청해 하나 보낼견 하여금사, 여기서는 사신사, 청할청 모일해 사신을 보내 만나기를 청했으나 왕불행하니라. 임금왕 안일불 단일행. 임금은 가지 않았다. 임금은 탈해 이사금입니다. 탈해 이사금 8년 추 8월에 여덟 팔 해년 가을 추 여덟 팔 달을 서기 64년 가을 8월에, 가을은 음력으로 7월, 8월, 9월입니다. 백제 견병하여 공와산성하니라. 일백백 건널제 보낼견 병사병, 백제가 병사를 보내 칠공 개구리와 매산, 재성, 와산성을 공격하였다. 다시 합니다. 신라 4대 탈해 이사금 7년 동 10월에 서기 63년 겨울 10월에 백제왕 척지하여 백제 임금이 영토를 넓혀 지낭자곡성하고 낭자곡성까지 이르러 견사청해하나 사신을 보내 만나기를 청했으나 왕불행하니라. 왕은 임금은 가지 않았다. 탈해 이사금 8년 추 8월에 서기 64년 가을 8월에 백제 견병하여 백제가 병사를 보내 공와산성하니라. 와산성을 공격하였다.